이 차가 등장하면 한국 세단 시장의 기준이 완전히 바뀝니다. 오늘은 현대가 2026년을 겨냥해 준비한 그랜저 XG 2026, 지금까지의 그랜저와는 차원이 다른 변화를 담은 모델을 오토카코리아에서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랜저는 국민 세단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프리미엄 대형 세단의 상징처럼 자리 잡아왔죠. 그런데 XG 2026은 단순한 세대 변경이 아니라 현대가 그랜저 브랜드를 다시 정의하려는 야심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외관부터 느껴지는 압도적인 존재감, 고급 브랜드를 겨냥한 실내 완성도, 그리고 새롭게 조율된 파워트레인 성능까지 하나하나 뜯어볼 때마다 이게 정말 그랜저가 맞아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XG라는 새로운 네이밍에서부터 고급 라인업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데요. 전면부의 수평형 LED 라인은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하면서도 얇고 길게 뻗은 라이트 그래픽이 차량의 폭을 더 넓게 보이게 합니다. 그릴은 기존보다 한층 대담해졌고 디테일은 더 정교해졌습니다. 차체 측면은 쿠페형 roofline을 더 강화해 세단임에도 스포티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공기 흐름을 고려한 에어로 스타일을 적용해 감각적인 동시에 기능적인 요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후면부는 단일 LED 라인을 유지하면서 그래픽을 리뉴얼해 멀리서도 단번에 새로운 XG임을 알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죠. XG 2026의 가장 큰 변화는 주행 감성에 있습니다. 2.5 가솔린 터보, 3.5 가솔린 터보, 그리고 하이브리드까지 구성된 파워트레인은 이전 대비 효율성과 정숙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특히 3.5 터보 모델은 출력이 크게 올라 고속 주행에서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새롭게 적용된 전자식 서스펜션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댐핑을 조절해 승차감과 코너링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차음 성능도 상향 조정되어 실내는 한층 조용하고 고급 브랜드에 준하는 세팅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그랜저 XG를 완전히 다른 차급으로 보이게 만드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대형 와이드 디스플레이, panoramic 인포테인먼트 UI, 고급 천연 가죽 소재, 최신형 ambient light가 실내 전체 분위기를 압도적으로 바꿉니다. 센터 콘솔은 절제된 디자인과 최신 전자식 시프터로 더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고 2열은 legroom이 대폭 확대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통풍, 마사지 기능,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적용되며 준 럭셔리 세단을 넘어 진짜 고급 세단 시장을 겨냥한 듯한 구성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가격입니다. XG 2026은 기존 그랜저보다 상향된 포지션을 차지하기 때문에 기본 가격은 약 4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해 옵션을 갖춘 상위 모델은 5,500만 원 후반에서 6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이 구성과 완성도를 생각하면 동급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는 여전히 탄탄합니다. 2026 그랜저 XG는 단순히 다음 세대 모델이 아니라 현대가 프리미엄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하기 위한 선언 같은 차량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실제 주행 테스트와 비교 리뷰를 통해 이 차량의 진짜 잠재력을 깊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Auto Car Koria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신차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